자, 오십육 번 한번 가봅시다. 오십육 번 일 번. 자, 로그 오의 x는 이다. x 구해보세요. 오의 제곱은, 오의 제곱은 x다. 이게 로그 정의입니다. x 구했네요. 지금 이걸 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맞죠? 슬픈 이야기이긴 한데 못 푸는 사람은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건 뭡니까? x의 이분의 일승은, x의 이분의 일승은 이 루트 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양쪽에다가 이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뭐 합니까? 제곱을 하면 되죠. 제곱을. 제곱을 하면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이 이니까는 일이니까 x는 이 제곱하면은 사고 루트 이 제곱하면 이니까 팔이 되는 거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삼 번 해보시죠. 삼 번. 자, 요거는 다른 거고. 자, 삼 번은 어디 있어? 삼 번. 어. 로그 x의 마이너스 사네, 그렇죠? 자, 그럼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안 적혀있으면 십이 적혀있는 거랬죠. 십에 마이너스 네 제곱은 x다 되는 거죠. 답은 그냥 일 제곱도 되고요. 아니면 뭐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쉬워서 뭐. 자, 사 번 해봅시다. 로그 삼에 로그 삼이 아니네요. 어, 여기가 세제곱근이 걸려있네요. 천분의 일은 x다 그랬죠. 근데 어, 천이 뭐죠? 천이 십의 세제곱이죠. 그렇죠? 그럼 로그 십의 뭡니까? 삼분의 삼이 되죠. 그렇죠? 삼, 삼, 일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십이 있으니까, 십이 있으니까 십의 x승은, 십의 x승은 뭐야? 이거죠. 십분의 일이다 이 말이죠. 십분의 일은 십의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또 이제, 이제, 이제 끝이 와, 다가오네요. 자, 이번에는 오십칠 번 한번 가보죠. 오십칠 번. 자, 쉬운 문제예요. 사실 이건 이거 전부 다 그 복습 문제잖아요. 그렇죠? 자, 십육 얼마냐 이랬죠. 자, 이러고 가면 얘는 얼마죠? 얘는 얘는 사분의 일입니다. 그렇죠? 사분의 일이고 얘는 뭡니까? 이의 네 제곱이죠. 그렇죠? 이때 사분의 일을 또 바꿀 수 있으면 좋죠. 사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이승. 이렇게. 그러면 이거와 이거는 분모 돼야 안 돼요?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사. 로그 이의 이는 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으면 되는 겁니다. 맞죠? 음, 간단합니다. 쌤이 지금 화면과 어, 지금 연습장을 같이 보려고 하니까 막 헷갈리네요. 이제 이게 삼이네요. 삼. 자, 이거는 자 로그 자 삼의 이분의 일승이라 적어야죠. 루트는 같죠? 얘는 삼이 있고 이건 또 삼이 뭡니까? 이분의 일 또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삼의 이분의 일 해주고 묶어주면 삼의 뭡니까? 일이 있으니까는 이분의 삼승이 되겠죠. 이거 분의 이거 걸어야 되니까 이분의 일에 이분의 삼 빠지고 빠지고 로그 삼의 삼이 되겠죠. 일이다, 그쵸? 답은 이분의 일에 이분의 삼이다, 그쵸? 그래서 계산하면 요, 뭐 똑같이 이 곱해줘도 되고 알겠 약분되어서 약분되어서 삼 해도 되고 이분의 뭐 육 해도 되고 알겠어요. 답은 삼. 자, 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로그 이의 삼분의 사 더하기 로그 이의 삼분의 이분의 삼이네요. 자, 그럼 이거는 로그 이의 삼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어, 이거 적어야 됩니다. 약분을 하면 로그 약분하면 떨어지고 맞죠? 떨어지면 이가 된다, 그렇죠? 답은 일 이렇게 주면 되겠죠. 사 번 이의 로그 루트 십 빼기 로그 얼마입니까? 백이다, 그렇죠? 어, 그러면은 어, 자, 이는 이는 위에 올라갈 수 있죠. 이 제곱으로, 그렇죠? 다음에 백은 뭡니까? 십의 제곱이다, 그렇죠? 그럼 로그 루트의 십의 제곱이니까 이가 있는 거 이분의 일이니까 맞죠? 십 되고요. 로그 십의 제곱이면은 이 이가 내려오겠죠, 그렇죠? 여기 이가 내려오면 여기 일이고 이게 일이잖아요. 답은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합시다.